Audio and circle. Listen and circle the letter of the beginning sound. 단어를 듣고 알맞은 첫소리 글자에 동그라미 하세요. Number one, moon. Number two, cake. Audio, circle and write. Listen and circle the picture. Then write the letter of the beginning sound. 단어를 듣고 알맞은 그림 r 동그라미 하세요 그런 다음 첫소리 글자를 쓰세요 n u m b e r 3 Doll. Doll. What is it? Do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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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o l l Doll. Doll. d o Doll. d o 소문자라고 했나? 대문 소문로 캠... 써요. 소문자 D는 어느 쪽으로 볼록할까 예. 그렇지. 오 잘했어요. 또. Number four. Candy. 랑도 많이 달리는데. 캔디, cat 할 때는 뭐가 나왔지? Cat 할 때는 음. 시

뭐라고 대답해? 자신있게 크게 해야지. 응? 주막하던 거 크게 해야지. Here you are. Here you are. Here you are. 음, here you are. 여기 있어요. 이렇게 하는 거지. 네. A mouse, please. 하면 쥐한 마리만 주세요. 그러니까 여기 있어요. Here you are. 네. 그러니까 you are. 마녀가 Thank you. 이렇게 하겠지. 네. 그래서 아브라카다브라카 마차가 되어라 퐁! 했더니 이제 신데렐라가 타고 가는 마차가 나오겠죠. 호박이 마차 또 써봅시다. 다리 뭐예요? 다리야문 응. 원숭이는? 멍키 쥐는? 마우스 지도는? 램 걔넨 앞에 뭐가 와요? 에미, 에미 Emmy. Emmy. e m m 요 Emmy. e m 자 문자도 쓰고 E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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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m m 가 Emmy. 가 m m y e m m 캔디 캣캡아크 크, 소리가 나지 크크 S가 소리 나는데 크그 다음에 문이 뭐예요? 문은 도어 도어 오픈 더 도어 플리즈 그렇지 책상은 뭐예요? 데스크 데스크 인형은 돌돌 강아지 도브. 도그 도그 그 다음에 걔네는 뭐가 올까요? 걔네는 어... 앞에 도어, 데스크, 디. 그렇지 D. 음. 그 얘네는 어떤 소리가 날까요? 네? D요? 음. D는 디는... D는 도어, 데스크, d 할 때. 드드 소리가 납니다. 드드 호박 하나만 주세요. 그럴 때 뭐라고 해요? A pumpkin please. A pumpkin please. A pumpkin please. 여기 있어요. Here you are. 고마워요. Thank you. Thank you. I, want, I, I want, want the moon. moon. 또 I, I, I don't, don't want, a want, K. K. I want the cake. I want moon. the moon. I don't want the doll. I want, want the moon. 오디오 자꾸 엄마랑 아니면 그 테이프, CD 녹음 폰으로 틀어놓고 자꾸 따라 연습해야 돼요. 네. 나는 달들 을 사랑해. The... 사랑해. I love the moon. 나는 달들 사랑해. I love the candy. 나는 사랑해. 사탕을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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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탕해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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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얘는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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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선물 r l Some m o o 는 Kift. 리가 나요 그그그그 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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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어? 뭐 아, 공은 뭐라고 할까요? 그은 u k Kuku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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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u k k k u k u u 에어. 가방은 가방은 백 백. 그는 비가 있어. 오, 아까는 이게 티인데, 얘는 비예요 네. 그래서, b o o 소리가 나는 거예요. 네. 비가. 다음에, 오, 로봇. 얘는 로봇. 로봇. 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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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끼레 뭘까? 레 비는. 레. 그렇지. 그래서 이 알은 조금 어려운데 라라라라 소리가 라라라라라 나. 어. 라라라라 이런 소리가 난데요라 라. 라라라. 그래 지금 강아지가 막 짖잖아. 라라라 라. 오늘 주의 생활 영어는 음 죄송합니다 하는 거예요. 업스 아. 이런. I'm sorry. I'm sorry. sorry. 자 따라 써야지. I'm sorry. 음, I'm sorry. That's okay. t a t s okay. 괜찮아요. 공주님이 I'm sorry. I'm sorry. 자님이 That's okay. 괜찮아요. a t y 또 만나요 공주님 할때 s o u See you. 편의점 See you. See you. 오, see you? 어, see you. <웃음> <웃음> 자, 여기 Hi goat. Hi goat. Let's play ball. Let's play ball. 안녕 염소야. 안녕 염소야. 공놀이 하자. 야, 야. Sorry. Sorry. I'm busy. I'm busy. 지금 못 한다는 건가? 미안해, 난 바빠. <laughs> Hi bear. Hi bear. Let's play ball. Let's play ball. Sorry. Sorry. I'm busy. I'm busy. 공놀이 하자, 나 부대네. Hi robot. Hi robot. Let's play ball. Let's play ball. 로봇아, 공놀이하자. 말단을 가만히 있네. 네. 애들이 좀 이따가 다 몰려와서 깜짝 놀래키는 거야. s u r p r i s e 놀랐지? 서프라이즈. 그러면서 얘 예, 생일이었나봐요. 이번 주에 이거 더 많이 연습해야 돼. 네.